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해 비대면 예배 정부 지침이 내려온 첫 주일인 어제 지구촌교회, 오륜교회, 분당우리교회 등 서울과 경기 소재 대다수 교회들은 온라인으로 비대면 예배를 드렸습니다.
마음의 평안함을 가지고 이제 온라인 예배가 끝나고 예배가 회복될 때 기쁨으로 오셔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일부 교회들은 다른 행보를 보였습니다. 부산 기독교 총연합회와 충청남도 기독교 총연합회는 이십이일자로 성명서를 발표해 정부의 칠 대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며 현장 예배를 드리기로 한다며 기독교인의 생명인 예배를 금지시키려는 행정명령을 즉시 철회하기를 요청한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부산광역시 재난안전대책본부의 당일 현장 조사에 따르면 부산 영락교회 등 일부를 제외한 부산 천칠백육십육 개 교회 중 이백칠십여 개 교회가 대면 예배를 드렸습니다. 충청남도 역시 도내 삼천백십삼 개 교회 중 칠백오십일 곳이 현장 예배를 진행했습니다. 아산시 기독교연합회도 이날 예배 대면 금지 행정명령 철회 촉구 기자회견을 갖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공식적인 위험시설에는 집합금지 명령을 내리지 않으면서 교회에 대해서만 예배와 모임을 금지하는 것은 설득력이 떨어지는 주장입니다.
한편 이십삼 일 질병관리본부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코로나십구로 인한 국내 신규 확진자는 삼백팔십칠 명입니다. 현재 정부는 광복절 집회로 인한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당일 광화문 인근에 삼십 분 이상 머물렀던 만 오백칠십육 명에 대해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